안녕. 아니, 요새 컨텐츠가 좀 부족한 거야. 아니, 그래가지고 내가 짜보려고 생각을 해봤거든? 생각이 안 나는 거야.
그러면 컨텐츠로 쓸 게 없다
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. 지금부터 더빙 들어갑니다. 오늘은 말이죠. 아니, 틴트를 이게 사용법대로 발라볼 거예요. 아무나 왜 저러니, 왜 저러니. 아, 이제 좀 펴발라줘야지. 아니, 스파츌라 어디 갔어, 임마. 아, 맞다. 저거 원래 손으로 바르지? 아하. 아니, 이거 사용법 여기 나와 있거든요? 아니, 이거 보고 하는 건데, 이게 쿠션에는 잘 안 나와 있어. 쫙쫙 펴줍니다. 쫙쫙 펴줍니다. <laughs> 자, 이거를 진짜 짝짝 펴줘야 돼. 안 그러면 이게 뭉쳐. 자, 초사이언 스피드? 오, 빨리 떠. 이게 지금 사용법이 없어서 많이 안 나와 있어서 당황한 이슈슈씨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이거 약간 옛날 감성이야. 이걸 너는 거의 아시던 내 성게 치워 임마! 아, 진짜. 안녕!